봐봐, 봐봐. 생일 축하합니다. 야, 옷 좀 똑바로 하자. 이게 보면 좀 똑바로, 똑바로, 똑바로 이렇게 봐. 똑바로. 야, 야, 저거 좀.
안 쳐도 될 텐데.
야, 뭉치 모자는 왜 그래?
근데 어쩔 수가 없어.
뭉치야, 여기 봐봐. 뭉치 이거 뭐야? 이거. 응? 고기지, 고기.
고기, 고기, 고기.
고기, 고기, 고기.
뭉치 앉아.
뭉치 여기 봐봐.
뭉치야 이거 보자. 이렇게 들어야 되겠다. 뭉치야, 뭉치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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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 엄마 고기 줄게. 고기, 고기. 뭉치야, 뭉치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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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 빨리 좀.
생일 축하합니다.
고기, 고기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우리 뭉치
생일 축하합니다.
뭉치야 생일 축하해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우리 강아지. Happy birthday to you.